자연으로부터 받는 감동을 촬영하여 기록하고 구독자들과 공유하는 자, 가보자입니다. 이번에는 사대강의 발원지를 찾아갑니다. 첫 번째로 찾아가는 곳은 한강의 발원지인 검룡소를 찾아갔습니다. 검룡소는 강원도 태백시 창죽동 금대봉 기슭에 위치하고 있는 계곡으로 특이하고 아름다운 지형, 지질학적 경관을 이루고 희귀한 동식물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태백시와 태백문화원에서 메워져 있던 곳을 재정비한 후 한강의 발원지로 알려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검룡소를 한강의 발원지로 보는 주장은 현대적인 실측 자료를 바탕으로 하였습니다. 국립지리원은 천구백팔십칠 년 검룡소를 한강의 발원지로 인정하였으며 이천십 년 팔월 십팔 일 대한민국 명승 제칠십삼 호로 지정하였습니다. 검룡소는 금대봉 기슭의 팔백 미터 고지에 있으며 제당굼샘, 고목나무샘, 물골의 석간수, 예터굼에서 솟아난 물이 지하로 스며들었다가 이곳에서 다시 솟아나 한강의 발원지를 이루는 곳입니다. 검룡소에서 석회 암반을 뚫고 나온 지하수는 용트림하듯이 이 계곡을 흘러내리며 이십 미터 이상의 계단상 폭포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곳은 하루 이천 톤가량의 지하수가 솟아나오는 냉천으로 사계절 구 도씨 정도의 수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을 흐른 물줄기로 인해 깊이 일 점 오 미터, 폭 이 미터의 암반이 푹 파여서 그곳으로 물이 흐르는데 용트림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찾아온 관광객은 검룡소에 와서 보니 물이 너무 깨끗하고 물이 부족한 나라인 만큼 아껴 써야 하겠다고 말하였습니다.
아, 서울 한강 쪽에 사는 김동훈입니다. 그 한강물이 상당히 혼탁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한강의 발원지는 어딘가 궁금하고 해가지고 오늘 이런 것 같이 어, 한강의 발원지에 와봤습니다. 역시 그 와보니까 물이 굉장히 맑은데 그 물 좀 마시고 싶었는데 그 물을 못 건네 막아놔서 쳐다만 보고 그러고 갑니다. 우리 생활에 물이 없어서는 안 되고 그 물의 귀함 뭐 이런 걸 좀 느끼게 되고요. 그 다음에 대한민국 물 부족국가인데 요 물도 언제까지 이렇게 맑은 물이 이 솟고 흐를지 모릅니다. 이 물은 좀 아껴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곳에서 흐르는 물은 정선의 골지천과 조양강, 영월의 동강을 거쳐 단양, 충주, 여주로 흘러 경기도 양수리에서 한강에 흘러든 뒤 서울을 거쳐서 김포에서 임진강과 마지막으로 합류한 뒤 서해로 흘러 들어갑니다. 우리나라 젖줄 한강의 발원지 검룡소의 겨울 풍경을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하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가보자입니다. 감사합니다.